세종 포천간 고속도로가 이렇게 지금 선명하게 나와 있습니다. 세종 포천 고속도로는 대한민국의 교통 역사를 새롭게 쓸 또 하나의 혁신이 시작되면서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일일 개통이 됨과 동시에 이 세종포천고속도로의 가장 큰 수혜지는 누가 뭐라고 해도 용인과 안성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 이 용인과 안성을 중점적으로 얘기하면서 세종포천간 고속도로의 주요 노선인, 자, 여기 고삼호수 위에 있는 고삼대교의 아름다운 모습이 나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고삼대교의 아름다운 모습 위에 이제 고삼, 어, 호수 휴게소가 있는데, 자, 고삼호수 전에 여기 나와 있는 이게 바로 처인 휴게소가 되겠습니다. 그 처인 휴게소는 별도로 말씀드리기로 하고요. 오늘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내용은 주요 내용이 바로 요겁니다. 여기에 바로 바우덕이 휴게소 또는 고삼호수 휴게소라고 하는 멋진 모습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. 어, 이 고삼 휴게소는 지역 발전의 촉매제로서의 교통 편의성을 제공하는 것을 넘어서 지역 경제의 활성과 여기에는 대규모 마트가 들어올 예정으로 되어 있습니다. 특히 대한민국에서 두 번째로 큰 휴게소이면서 약 십만 평의 부지에 건축 면적이 육천칠백 평 정도를 자랑하는 이 휴게소는 국내 최대 규모 중의 하나로서 지상 삼 층과 지하 일 층으로 구성되는 대규모 공간을 제공하는 고삼 휴게소가 되겠습니다. 양방향에서 접근 가능한 통합형 휴게소로서 수도권 남부와 충청권 이용자들에게 편리한 서비스를 제공하면서 스마트 기술과 미래지향적 서비스, 이 고삼호수 휴게소는 첨단 정보 통신 기술을 활용한 다양한 시설이 도입된 바로 바우덕이 휴게소 또는 고삼 휴게소를 오늘 말씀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